안녕. 오늘은 고양이 장난감을 새로 장만했어요. 근데 잘 놀지 모르겠네요. 한번 해볼까요? 고고! 아, 이게 뭐야? 응? 너네 건지 아니? 어허. 대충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오, 오, 대박 재밌고요. 소리가 나네. 이 소리가 나면 애들 가는 거야. 자. <laughs> 재밌다. <laughs> 호두 간식 폭발 지금. 어? 어? 망가졌어요.
망가졌어요?
네. 아니, 너무 많이 돌렸나? 아이씨, 망가졌어. 너무 많이 돌렸나봐. 이거 설명서에 몇 번 돌려놓은 건지 몰라가지고 이게 또. 시작한 지 5분 만에 고장! <laughs> 수리하고 다시 애들 놀아줘야 되겠어. 짜잔! 새로 구입했습니다. 수리 못하겠어가지고 도저히 그냥 새로 구입했어요. 다시 한번 놀아줘 볼게요. 제가 이거 너무 세게 해서 그때 망가뜨렸었어요. 요거 너무 돌려가지고 이번엔 좀 살살 해볼게요. 어? 집사도 재밌는 놀이. 돌려서 셋, 넷, 다섯 번만 돌렸어요. 오!
잘 가는데?
한 번으로 주워와. 둘, 셋, 넷, 다섯. 자. 이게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게 이렇게 쏘지 말고 이렇게 쏴야 돼요. 오. 이거의 유일한 단점, 주워와야 된다. 이건 단점이야. 주워와야 돼.
와, 저기까지 들어가겠어. 자기 일로 와요.
물고 나왔는데? 아, 귀여워.
자,
재밌어?
자.
물어와. 그 다음 거 던질 거 아니까 안 무는 것 봐.
저게 계속 움직이질 않으니까.
응. 그러니까 멈추면은 이제 흥미를 잃는 것 같아.
근데 한 번씩 해주긴 좋다.
가끔 그냥 앉아서 해주긴 좋네.
자, 그래서 오늘 이걸 가지고 놀아줘 봤는데, 제가 평점을 매겼을 때요, 요거는 5점 만점에 한 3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 첫 번째 단점, 요게 아무래도 모양이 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총알이 몇 개 제한돼 있어요. 근데 요걸 다 쏘고 나면 주우러 가야 됩니다. 너무 귀찮아요. 애들 그 장난감 놀아주는 거 있죠? 그런 거보다 더 귀찮아요, 이게 주우러 가는 게. 그게 일단 <laughs> 제일 귀찮고요. 생각보다 흥미가 없습니다. 생각보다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흥미를 잘 유발하지 딱 잠깐 그 날 때만, 이게 쫙 날 때 그때만 되게 좋아하고 바로 흥미가 떨어지는. 왜 3점을 줬냐? 그 이유는 제가 재밌어요, 쏠 때. 아무래도 총이다 보니까 재밌어요, 그냥 날리는 게. 그래서 3점 준 거예요. 저를 위한 장난감 같습니다, 약간. 애들 놀아줄 때 하다가 심심하면 이걸로 놀아줘야 되겠어요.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해서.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3점이에요. 양이들한테 적용을 한다면 한 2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야옹이 삼남매였습니다. 안녕.
여기 옆에서 나랑 찍을래.